보호 용병이야. 그래도 보호 물긴 해야 돼.
오 키면 들어가자.
왜 바뀌지만 않으면 돼.
보 켰어.
네. 너무 먼데?
어, 너무 멀어.
빨죠?
좀 더 빨아 그러면.
어, 씨씨 썼어.
아, 까비. 얘, 얘 포렘 돈다 이제 곧. 멍청이 좀. 나 보호 본다, 보호 본다, 보호 본다.
보호 피었어, 보호 피었어.
앞뒤 썼어, 앞뒤 썼어.
앞라인 비킬.
나 죽, 나 오 초. 어, 카이셀 좀, 카이셀 좀.
뛰어, 가져, 가져, 가져.
아, 앞,
나 주디, 나 이거 스턴 됐었네? 걔 먹고.
앞라인 비킬.
힐 끊었다, 힐 끊었다, 힐 끊었다.
한 번 더.
앞에 스턴?
어, 카이셀 다이, 카이셀 다이, 카이셀 다이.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이거, 이거, 이거. 힐러 노려줘, 힐러 노려줘, 힐러 노려줘.
주디, 주디.
힐러 컷, 힐러 컷, 힐러 컷. 커져, 커져, 커져.
퍼즈 보는 중, 퍼즈 보는 중. 나이스.
묶었어?
아, 유비 조심, 유비 조심.
아, 가디언 씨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위험하긴 했어.
네, 다 찍혔어요, 갑자기.
오, 쿠초.
아, 근데 자리가 너무 부대기다, 진짜. 이렇게 싸우니까. 아니, 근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느낌 아니야, 이거? 안 오는데? 그리고 스턴이 빠졌는데 안 가긴 좀 너무 아쉬웠어.
이거 나만 봤어?
어, 일단 헬포는 사줬어요.
이, 이거 나만 봤어? 나이스. <laughs>
뭐라고, 그래도? 아.